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입니다. 자, 이제 제가 5단원 단원평가 영상 올릴 차례인데요. 거기에 올리기 전에 지금 3학년 1학기 길이와 시간, 선생님도 아이도 엄마도 힘들어하는 단원이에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좀 쉽게 풀 수 있는지, 시간 연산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조금 덜 힘들지 않게 풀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드리고, 그리고 어려워하는 응용 문제 어떻게 풀 수 있는지 그렇게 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보면 시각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시각은 시간의 어느 한 순간이에요. 근데 우리가 사실은 이거를 말을 되게 잘못하고 있어요. 너 학원 가는 시간이 언제니? 우리 밥 먹는 시간은 언제 먹을까? 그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빠 돌아오는 시간이 언제예요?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그게 틀린 말이죠. 일상생활에서 틀리게 쓰기 때문에 이거를 때시에다가 세 개 각이에요. 딱 정확한 한 때는 시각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학원을 가는 시각이 언젠지, 아빠가 돌아오는 시각이 언젠지 물어봐, 여쭤봐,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좀 틀린 부분, 잘못된 부분을 좀 고쳐주시고 그리고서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시각을 읽어보는 거, 이제 본격적인 문제들 한번 풀어볼게요. 자, 제가 영상 여러 번 올릴 건데요. 오늘은 아주 가장 기초적인 부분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자, 여기 시계 나왔어요. 네, 시계 나왔는데 이건 이제 시간 분초 읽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도 사실은 아이들이 실수하는 부분 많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8시 20분, 뭐 5초 그래가지고 가장 긴 바늘, 중간 바늘, 짧은 바늘 이렇게 해서 가장 짧은 바늘은 뭐 시를 나타내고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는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6시 15분인데 이걸 가장 자세히 보면은 15랑 16의 사이에 있거든요. 15랑 16인데 절대 16을 넘지 않았어요. 그럼 얘는 6시 15분인 거예요. 15분 35초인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15랑 16, 이 눈금 사이에 있는데 16에 더 가까워요. 왜냐하면은 30초를 지났거든요. 그래서 곧 있으면 16분이 되기 때문에 얘 보면은 15랑 16 중에 16에 더 가깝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얘기해 줄 때는 시침이나 분침이 두 수 사이에 있을 때 두 수 중에 더 큰 수의 시침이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두 수 중에 더 작은 수가 시가 되고 분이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또 다른 예 들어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몇 시 몇 분 몇 초죠? 그렇죠. 4시 30분. 그죠?
4시 30분. 네, 그리고 얘는 분침이 여기 있으니까 20초예요. 그래서 30분이랑 31 사이에 있지만 넘어가지 않았고, 곧 있으면 얘는 이제는 40초가 되면 31분이 되기 때문에 31분에 가까워지는 중이야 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조금 이해하기 쉬워요. 자, 7시 5분이죠. 근데 5랑 6 사이에 있어요. 근데 이거를 6으로 많이 봐요. 왜냐면 5랑 6 중에 6에 가까워요. 왜냐면 얘는 15초만 지나면 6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7시 5분 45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초를 그려보세요. 초 같은 경우는 뭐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25 그려줬고요. 얘는 12니까 여기가 11, 12에서 이렇게 그려준다라고 어렵지 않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볼게요. 1분은 몇 초냐 그랬어요. 그래서 1시간은 60분, 요거는 전에 배웠어요. 네, 1시간은 60분, 1분은 60초, 1분은 60초. 자, 60초고요. 2분은 뭘까요? 60 더하기 60이에요. 60 더하기 60 해서 120초고요. 지금은 이제는 곱셈을 좀 배운 친구들이기 때문에 60 곱하기 2라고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얘는 60초고 이건 120초라는 거예요. 그래서 60분을 두 번 더한 거를 멋있게 쓰면 60 곱하기 2. 네, 이걸 거듭해서 더한다. 이런 동수 누가의 원칙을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얘는요. 등호의 의미를 알아야 돼요. 얘랑 얘랑 같다고요. 애들이 여기다가 90초 딱 써놓고 틀렸다, 이제 같다고 얘기를 한대요. 얘랑 얘랑 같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같죠? 그러면 어디가 같다는 뜻일까요? 그렇죠. 여기랑 여기가 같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몇 초예요? 60초예요. 60초, 30초 더하면 90초가 된다는 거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60초는 1분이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가르기를 할 수 있어. 60초랑 10초를 가르기 하면, 그래서 1분하고 60초하고 10초, 1분하고 10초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분은 몇 초예요? 60초 더하기 40초죠. 그래서 1분 40초는 100초 된다는 거. 3분은요, 60을 3번 더한 거예요. 60 곱하기 3 해가지고 얘는 180초죠. 그렇죠. 180초예요. 그래서 얘는 180초 더하기 50초 해서 230초가 된다. 아이고, 230초가 된다. 여기 조금 모자랐네요.
자, 그 다음에 얘는 180초예요. 그럼 60초가 몇 분 들어있는지 동수 누감을 해주시면 돼요. 60초 더하기 60초 더하기 네, 60초. 이렇게 해주셔서 180초 3분을 나타내셔도 되고, 얘는 60을 몇 번 곱한 거예요? 4번 곱한 거랑 같잖아요. 그래서 240초, 즉 4분과 같다. 네, 그래서 여기가 4분인 거를 이렇게 해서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주셔서 아이들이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얘는 몇 수 들어있니? 60초가 한 번 들어있고 50초가 들어있어. 얘는 6, 1은 6, 6, 2, 120, 6, 3, 180. 그리고 6, 4, 240. 240은 아니야. 그럼 180초, 즉 3분하고 40초가 들어있다. 그래서 3분. 네. 그래서 60의 배수 같은 경우는 조금 아이들이 암산으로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시간 연산에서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1분하고 50초, 얘는 3분하고 40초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얘는 마지막, 네, 3분이에요. 3분은 60초가 3번 있는 거죠. 그래서 180 더하기 20초, 그래서 200초가 된다. 얘는 한번 해볼까요? 6, 1은 6, 60, 120, 180, 240, 4분에서 240이에요. 4분은 240, 5분은 5, 6, 그렇죠. 300초예요. 300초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얘는 그렇죠. 4분 하면 240 더하기 50이다. 그래서 4분 50초 여기까지 보았습니다. 자, 시간 연산 마지막으로 한 문제 더 보고요. 이제는 다음 시간에는요, 시간의 덧뺄셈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시간 연산 어떻게 하면 좋은지까지 이야기 드리고, 다음 시간에 시간의 덧셈과 뺄셈, 그 다음 시간은 시간의 연산 문제 중 문장제 문제, 응용 문제 중에 어려운 문제, 이렇게 해서 세 타임으로 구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4분은요, 60 곱하기 4 해서 240이죠. 자, 240이어서 요거는 240초 더하기 20초 해서 260초 되고요. 얘는요, 6, 1은 6, 6, 22, 6, 38, 6, 6에 36. 그렇죠. 6분 하고 360초니까 40초를 더하죠. 그래서 6분 40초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시각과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고요. 시간 보는 법부터 조금 아이들이랑 같이 이야기 좀 해주셔야, 그래야 시간을 덧뺄셈에서 조금 더 쉬워질 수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